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서 삼 장 이 절 말씀. 할렐루야. 예, 성경을 이렇게 힘차게 암송하는 교회는 아마 우리 한국 교회, 우리 남부산 교회가 가장 으뜸이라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우리 남부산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이 역사의 말에 그런 교회와 그런 성도를 통하여 일감을 맡겨주시고 우리에게 바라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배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미국의 명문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 프린스턴 대학. 여러분, 미국의 동부 지역에 가면 뉴저지 State가 있어요. 뉴저지 State, United State of America, 유에스에이 나라의 그 미국의 뉴저지라는 state, 그 주 안에 바로 이 프린스턴 대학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버드 대학은 어디 있어요? 보스턴에 있어요. 매사추세츠. 매사추세츠의 보스턴에 있고 프린스턴 대학은 뉴저지에 있어요. 그런데 뉴저지에 천칠백사십육 년 영국에서 청교도로 건너왔던 이분들이요, 초대 총장이 제일 먼저 학교를 세우는데 제일 먼저 한 일이 교회를 먼저 세웠어요. 하버드 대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버드 대학 딱 들어가면 앞에 교회가 딱 보여요. 프린스턴 대학도 바로 교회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도서관을 지었어요. 그런데 총장님은 이 대학에 도서관이, 도서관이 교회보다 높지 않도록 돈을 많이 들여서 땅을 파서 지하로 만들고 옥상에 올라오는 그 건물의 높이는 교회보다 높지 않도록 그렇게 지었어요. 그리고 학생들에게는 끊임없이 신앙과 지성, 지성과 신앙을 강조하면서 무엇보다도 지성도 중요하지만은 항상 신앙에, 신앙의 priority, 우선권을 두어서 학생들에게 신앙을 강조했던 학교가 그 프린스턴 대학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프린스턴 대학의 출신들이 오십세 명이나 되는 많은 그 출신들이 노벨상을 그렇게 수상받았다는 것은 세계의 모든 대학과 모든 사람들이 다 알려진 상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생활 가운데 다른 것보다 어떤 것보다도 지성보다 신앙을 항상 우선으로 생각하는 성도, 믿음 생활을 항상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청교도 신앙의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부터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이것이 청교도 신앙의 가장 기본 틀이에요. 솔로몬 시대 때에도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그들의 삶생활 속에 일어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남부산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깨어지고 상처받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자살하고 싶은 그런 심정을 가졌다 하더라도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 찍어내는 용광로처럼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는 그런 교회로 거듭나는 그런 구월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단들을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이 왕이 될 만한 그런 자질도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에게는 열아홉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솔로몬은 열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아홉 번째 형님들 가운데는 아주 기라성 같은, 이미 왕이 되기 전에 세자도 아니면서 국민들의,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웅변술과 또 뿐만 아니라 처세술과 인간관계성을 잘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런 아도니야와 같은 그런 막강한, 솔로몬의 힘으로서는 아도니야를 도저히 물리칠 수 없는 막강한 형님들이 앞에 많았지만은 자신이 왕이 된 것에 대해서 솔로몬은 늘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내보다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고 똑똑한 형님들이 많은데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다니요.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면서 솔로몬은 자기의 왕자리를, 왕위를 어떻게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민했어요. 그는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너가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할 때에 하나님, 저는 지혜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왕이 되는 사람은 자기 적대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왕자들이 열아홉 명입니다. 왕이 죽었어요. 왕이 죽을 때 새로운 왕으로 올라갈 때 열아홉 명의 그 왕자들이 자기 나름대로 다 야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왕자들 옆에는 다 간신배들이 있어서 야망에 찬 간신배들이 있어서 자기가 섬기고 있는 그 주군을 왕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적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가 왕이 되기 전에 주위에 많은 원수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들을 벌하지 않고 지혜를 달라는 것은 웬일이고 하였더니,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에게 왕위를 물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이 사명을 내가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혜를 원합니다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와 장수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지금 이 자리에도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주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주의 구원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주의 잔을 높이 들고 주의 백성 가운데 나의 서원을 갚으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내가 무엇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 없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 늘 근심하고 고심하고 기도하고 근신하는 자세로 그 일을 잘 감당하려고 노력하시는 분, 그런 분에게 하나님께서 일감을 맡기시고 하나님이 부탁하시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솔로몬이 사십 년을 통치하는 가운데 전쟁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전쟁을 한 번도 안 했지만은 솔로몬이 다스리는 그 영토는 자기 아버지 매일 전쟁터에 나가서 사람을 죽이고 땅을 점령했던 다윗의 영토보다 전쟁도 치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들을 통합해서 솔로몬에게 붙였던 솔로몬의 영토 확장이 훨씬 더 크고 이스라엘 역사상 솔로몬이 다스릴 때의 그 영토 확장은 마치 고구려 왕 광개토 대왕이 저 북방까지 다 다스렸던 그 영토처럼 막강한 영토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은혜를 주셔서 뽕나무를 마치 우리나라 소나무처럼 그 나라의 백향목을 뽕나무를 보듯이 그 비싼 그 백향목을 수입해 들어왔는데 얼마나 많은 백향목이 이스라엘 나라에 그렇게 쭉쭉 뻗고 자라고 있었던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복을 주셨는데 물질의 복을 주셨는데 은을 돌같이 여길 정도로 하나님께서 많은 은, 금, 은, 보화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앉는 그 보좌는 금으로 입혀졌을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상아로 또 입혀서 어느 누구도 역대 왕도 상상도 하지 못할 그런 궁궐과 그러한 여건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솔로몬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마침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사 년 이월 이일이 되던 그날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서 칠 년에 걸쳐서 솔로몬 제십일 년에 성전 공사를 다 마쳤어요. 성전 공사를 다 마치고 난 이후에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는 역대하 육 장입니다. 저는 이 역대하를 읽으면 역사서거든요. 얼마나 감동스러운지 몰라요. 마치 내가 그 시대에 내 정신이 그 시대에 빨려 들어가서 솔로몬이 기도하는 그 현장에 나도 같이 있었어요. 정신이 빨려 들어갔어요. 솔로몬은 모든 성전을 다 건립하고 난 이후에 하맛 어귀에서부터 나일강에 이르기까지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번제단 앞에 서서 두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내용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부분의 내용이에요. 솔로몬의 그 기도 내용은 정말로 정말로 우리의 가슴에 감동을 줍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을 요약 정리하자면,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오늘 이 성전 지었던 것이 제가 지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생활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하면서 혹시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혹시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시거든 하나님께서 죄 지은 심령들의 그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두 번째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이여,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농사가 잘 되지 않아서 이렇게 각축 질병이 임하여서 농사를 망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농부들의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그 농사를 망쳤던 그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오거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농사를 다시 새롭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여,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하나님이 전쟁을 일으켜서 이 백성이 전쟁에 패전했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구나, 그것을 깨달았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회개하거든 하나님이여 다시 그들을 돌이켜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계속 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땅에 하나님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가물었을 때에 물이 없어서 갈급함을 느낄 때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로 인하여 이 백성이 살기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거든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전에 찾아와서 기도하거든 우리를 외면하지 마옵소서. 이 땅에도 많은 외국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이방인들이 자기 고향을 그리워하고 가족을 그리워하고 가난하게 살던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와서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외국 사람들이 이 땅에 와서 노동자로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칠 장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솔로몬이 기도를 했더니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번제단에 있는 모든 제물을 다 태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그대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하나님의 성전, 우리 남부산교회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매 시간마다 찾아와서 기도하며 새벽부터 시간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의 전에 찾아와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는 사람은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전에 일찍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부터 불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이 드렸던 이 기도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솔로몬이 드렸던 이 기도를 근거로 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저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에서 패망하여 저 하늘 땅 끝에 있는 이름도 모르고 나라 이름도 모르고 어느도 다른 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다 하더라도 백성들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솔로몬 시대 때에 하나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다니엘도 그렇게 기도했지요. 느헤미야도 솔로몬이 드렸던 이 기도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우리도 오늘 솔로몬이 드렸던 그 기도에 근거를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러면 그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고 불이 떨어졌을까? 그 성전 건축을 하는데 돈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그러합니까? 페인트 칠을 잘 했기 때문에 그러합니까? 그 성전 안에 사람들이 꽉 차고 몰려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과 불이 떨어졌을까요? 그렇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성전에 영광이 임하고 불이 떨어졌던 것은 솔로몬과 거기 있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으므로. 어떻게 순종했나요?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할 때 자기 부관들을 모아놓고 요 문은 어떻게 썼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의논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사람들은 솔로몬을 향하여 독재 정권이라고 부르짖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그에게 주었던 그 도면 설교 그대로 그대로, 그래서 보면 오 장, 사 장, 삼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전에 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그대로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적들이 성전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남부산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였으므로.
제가 어제 아래 뉴스를 보니까요, 우리 한인들이 미국으로 많이 건너갔어요. 미국으로 가서 사는 우리 한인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고향을 뒤로하고 미국 사회에서, 그 어려운 미국 사회에서 어제 아래는 현대 그 중공업에서 자동차 그 회사를 미국으로 옮겼는데 거기 있는 사백삼십오 명의 그 가운데 서른, 삼백삼십 명이 우리 한인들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인들 불법 체류하는 나라에 삼백삼십 명을 잡아서 그 현대에서 다 추방시키기로 그렇게 결정을 내렸대요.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지난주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조지아주에 어, 여러분 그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아, 여러분 치과 의사인데 제임스 최입니다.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을 했고 공부를 해서 집도 좋은 집을 샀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뭐하는 한인들이 야, 저 의사는 정말로 출세했구나 할 정도로, 그리고 자기 딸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카네기 홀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할 정도로 실력이 있고 인정을 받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렇게 행복이 가득한 그 가정에 어렵게 어렵게 고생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 자리에 앉아서 생활을 했는데 행복했느냐? 행복하지를 못했어요. 그 남편이 집에 있는 총을 들고 권총을 들고 자기 아내와 자기 딸을, 하나밖에 없는 딸을 그 자리에서 사살하고 자기도 자살해 죽었어요. 사람들은 잘 살고 출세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 바로 앞 단계 칠월 달에는 로스앤젤레스 오렌지 카운티에서 천씨입니다. 스티븐 천씨. 스티븐 천씨는 보석상을 운영했대요. 나이가 팔십이에요. 자기 아내는 칠십입니다. 자식들도 많아요. 얼마나 장사를 잘하고 돈을 많이 벌었는지 자기가 사는 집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이백억짜리 집에 살아요. 티비에 나오는데 성처럼 생겼습니다. 성처럼. 그런 집에 살아도 여러분 행복했을까요? 그렇지를 않았어요. 그 아버지, 팔십이 되는 그 아버지가 권총을 빼들고 자기 아내와 자식들을, 그리고 말리고 있는 그 미국 사람까지 다 사살해서 한인 사회와 한국 사회를 얼마나 놀라게 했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부귀와 영화를 가지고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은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우리 인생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부자의 많은 재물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인의 적은 재물이 더 가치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영국의 처칠 수상은 어떠한가요? 영국의 처칠 수상은 살이 쪄서 얼마나 비만한지 몰라요. 의사가 진단하기를 암으로 진단되어서 이 사람은 죽을 것이라고 했어요. 죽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처칠 수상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독일로부터 우리 이 영국을 하나님 지켜달라고, 독일의 히틀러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바로 바다 도바 해협을 통해서 미사일을 땅 속에서, 그러니까 바다 속에서 미사일을 쏘아서 우리 영국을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어, 여러분, 그렇게 몸이 비대하고 암이 들었고 살 수 없는 그 처칠 수상이지만은 그의 나이 육십육 대에 수상의 자리에 오르고 칠십일곱 살 때는 재심을 합니다. 한 번 더 수상 자리에 한 번 더 올랐어요. 그리고는 구십 살까지 살았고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을 그렇게 승리로, 승리로 이끌었던 그 처칠 수상입니다. 많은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 죽을 병에 걸렸으면서도 불구하고 수상의 자리에 두 번이나 재임을 하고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고 그 죽는다는 사람이 구십 살까지 살았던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래해요. 우리 가정이 항상 하나님 중심. 내가 죽을 때쯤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암병을 치유해 주시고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셔서 세계 이 차 세계대전도 그렇게 성공으로 이끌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큰 재물과 세상에서는 성공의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오늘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성전 안에 가득했던, 그리고 그 나일강까지 이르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생활 속에, 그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불이 떨어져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주의의 사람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성전은 여러분 어떠했나요? 그 성전은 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예배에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솔로몬은 인도했어요. 그리고 성도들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며 겸손히 기도하는 그런 교회로, 그런 성전으로 솔로몬은 그들을 인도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남부산교회가 좋은 교회, 하나님 앞에 복받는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교회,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는 교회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불이 떨어지게 할 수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중시 여겨서 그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솔로몬 시대에 있었던 엄청난 그런 기적들이 오늘 우리의 삶생활 속에서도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뒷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대하게 그 잔치를 마치고 난 바로 그날 저녁에 낙성식과 초막절을 지냈던 바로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 귀 속에 귀 속에 속삭이듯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나, 그러나라는 것은 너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성대한 이런 행사를 했고 십오 일 동안 큰 행사를 했고 어, 너가 아무리 높은 성전을 지었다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 뭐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시작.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다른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십일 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이십이 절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조용하게 이야기하셨어요. 너가 아무리 높은 이 성전을 지었다고 하고 백성들로부터 존경받는 왕의 자리를, 정치를 잘해서 백성들에게 안정과 경제적인 여건을 주었다 한다 할지더라도 내 마음이 여호와의 명령과 여호와의 규례와 여호와의 법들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다른 신을 섬기며 다른 신에게 경배하면 내가 반드시 이 성전도 헐어버리고 너도 버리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었던 이 건물 성전보다, 교회보다 그 안에 있는 성도의 마음을 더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불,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런 기적과 그런 은혜를 체험하려면 건물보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는 그런 성도가 될 때에 우리 남부산교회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크게 보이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교회, 기도의 응답이 있는 교회, 성령의 감화감동하는 역사가 있는 교회, 그런 교회로 발전하고 도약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 시대 때에 일어나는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불이 올해 남았던 우리 이 시기에 우리 남부산 교회도 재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고 겸손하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내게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그 땅을 고칠지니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그런 놀란 기적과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